안녕하세요. 퍼플아카데미 원장 이수연입니다. 오늘은 영어를 언제 시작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과 그리고 우리 아이는 초등에 영어를 시작해서 영어를 좀 어려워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한 유아기, 초등기, 언제 영어를 시작하는 게 좋을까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흔히 초등에 영어를 시작하면 영어가 정말 어렵구나 라고 저희 퍼플아카데미 학부모분들이 많이 말씀을 하세요. 왜냐하면 저희가 베이비 특별반이라고 정말 어렸을 때, 예, 돌부터 이십사 개월 사이에 영어를 노출한 친구들, 그리고 뭐 사십이 개월 전에 영어를 노출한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이 영어를 받아들이는 습득 속도가 똑같이 시작을 했어도 초등학교에 시작한 친구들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 그리고 너무 잘 읽고요. 무엇보다도 엄마하고 할래 안 할래 이런 실랑이를 좀 덜하죠. 왜 그럴까요? 어, 초등이 인지 능력이 떨어져서 초등학생이 오히려 더 늦게 하는 걸까요? 어, 소리 음가가 잘 안 들려서 우리말이 어느 정도 정착이 돼서 아이가 영어를 하기 힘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초등에 영어를 시작해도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초등 고학년에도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성실함, 꾸준함과 아이가 이 영어를 해야 되는지 실제로 느끼고 있는 바가 있는지, 이게 중요해요. 사실 유아기는 엄마와 애착 형성을 통해서 아이들이 엄마가 이렇게 이끌면 정말 잘 따라와요. 엄마가 어 우리 이거 한번 볼까? 그러고 아이가 좀 좋아하는 쪽으로 노출을 해주면 아이가 어 엄마가 의도한 바에 <laughs> 의해서 이렇게 따라오면서 책도 따라서 읽기도 하고, 그리고 뭐 듣는 것도 그냥 거부감 없이 들어요. 특히 이제 한글이 잘 안, 한글이 정착이 안 된 시기라서 아이가 그 영어를 받아들이는데 한글하고 영어하고 뭐 크게 구분 없이 쉽게 받아들이고 쉽게 따라합니다. 이때는 이렇게 왕성하게 아이들이 뭔가를 배우는 시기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게 훨씬 흡수력이 빠르죠. 그런데 초등 아이들은 어느 정도 한글이 돼 있고, 그리고 초등 시기 정도 되면 주위에 보면 나와 같은 또래의 아이들이 영어를 잘하는 경우가 있으면 아이는 자기가 스스로 영어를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못하는 거 하기 싫죠. 어른들도 못하는 거 하기 싫습니다. 내가 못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저걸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아이들은 잘 안 하려고 해요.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면 열심히 하죠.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면. 그런데 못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 과목이 좀 어렵다고 생각하면 안 하게 되는 게 인지상정이죠. 그런데 제가 보면요, 오히려 초등에 시작한 아이와 유아에 시작한 아이를 동시간대에 뭐, 뭐 만약에 이 년 이렇게 봤을 때 성장을 빠르게 하는 건 오히려 초등식입니다. 왜냐면요, 아이들이 충분히 음가나 파닉스나 이런 거는 어렸을 때 노출할수록 훨씬 더 잘 받아들이고 엄마하고 할래 안 할래 이런 실갱이를 좀 덜하고 실랑이를 더, 덜하고 시작하지만, 오히려 이제 유아기 때문에 뭔가 말을 한, 우리말을 배워가는 것처럼 이 습득 속도, 습득 속도나 그리고 또 어떤 책을 읽었을 때 책의 내용을 이해하는 건 당연히 예, 조금 더 성장하고 발달하고 머리가 큰 초등이 잘하겠죠. 그런데 이제 초등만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게 아이가 이걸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을 때 억지로 끌고 가는 게 어렵습니다. 근데 이건 비단 영어뿐만이 아니고요. 수학도 마찬가지고요. 책 읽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예전에 어떤 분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독서는 중고등학교까지도 엄마가 꾸준히 인풋을 하고 뭔가 푸시를 하지 않으면 놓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과목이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 엄마가 뭔가 환경을 만들어주고 이 책을 읽어볼래 라고 계속 권해야 되는 거라고. 독서를 꾸준히 아이가 좋아해서 정말 일찍부터 좋아해서 스스로 책을 읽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저는 사실 저희 아이는 어, 어렸을 때부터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의 독서는 꾸준히 스스로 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도 독서를 하는 과정에서 되게 편하게 넘어왔거든요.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책을 읽지 않는 아이가 초등에 내가 못하는 영어를 시작하고 그리고 또 독서를 해야 된다는 것, 이 두 가지가 초등 시기에 영어를 시작하는 게 어려운 이유입니다. 예, 책을 읽지 않고 언어를 잘하는 방법은 없어요. 국어도 마찬가지고, 예, 영어도 마찬가지고 다른 어떤 언어도 책을 통해서 이해하는 게 가장 적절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뭐 그거 입문 정도, 내가 좀 간단한 회화 정도 배우는 거라면 책을 읽지 않아도 되겠지만, 그 언어를 정말 내 언어처럼 내가 실생활에서 잘하려면 많은 책을 읽고 그 책 속에서 느끼는 말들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그 언어를 습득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초등 시기에 아이들한테 영어를 인풋을 했을 때 정말 빠르게 성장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저희 알파벳부터 시작해서 일 년 안에 챕터 북을 읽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뭐 육 개월 만에 뭐 파닉스의 기본 과정을 익히고, 그리고 육 개월 동안 막 책을 스스로 읽어가면서 정말 일 년 안에 뭐 미국의 삼 학년, 사 학년 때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대부분 책을 좋아하고 어렸을 때부터 우리 책, 우리 이제 한글로 된 책들도 많이 읽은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처음에 책을 읽는 방법만 가이드를 해주면 스스로 책을 읽어가면서 어느 정도 이제 아이가 영어를 하게 되면 한 미국의 이 학년 수준, 예, 저희가 에스알로 본다고 하면은 한 이 점 오 정도 되면 그때부터는 스토리가 책들이 정말 재밌거든요. 그래서 책을 막 찾아 읽게 되고, 또 이제 챕터 북으로 넘어가면 챕터 북 시리즈물의 줄거리들이 너무 재밌어요. 위트 있고 막 스토리가 액티비티하고 아이들이 흥미가 끌 요소들이 정말 많습니다. 챕터 북들이. 그래서 그런 챕터 북을 읽어가면서 갑자기 훅 성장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 이 년 반, 삼 년 정도의 영어를 뭐 토플 주니어 만점 수준까지 쭉 올리는 친구들은 대부분 이런 책을 좋아하는 친구들이에요. 자, 초등에 영어를 시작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독서 습관을 잡는 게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내가 못하는 언어의 독서 습관은 더 어렵겠죠. 그래서 저는 유아기, 초등기에 시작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집에서 영어를 시작을 할 때, 어, 내가 좀 늦게 시작했어. 그래서 우리 아이는 좀 늦게 갈 거야. 그리고 또 아이가 어떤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이 엄마가 시켜서 하는 경우에 엄마는 해라 해라 하고 아이는 내가 못하는데, 영어도 못하는데 엄마는 책까지 읽으래. 그래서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저희가 초등 시기에는 좀 단기간에 책을 읽도록 가이드를 하는 이 속성 코스 비슷하게 아이가 그 책을 읽어가고 스스로 음가를 깨우쳐서 챕터 북을 읽는 데까지, 뭔가 스토리가 재밌는 책까지 읽어가는 구간을 조금 짧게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으로 퍼플 아카데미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책을 읽는 친구들은 보통은 전부 영어를 잘하게 됩니다. 오히려 초등 친구들이, 유아기에 시작한 친구들은 뭐 사고가 좀 커야 되죠. 생각 주머니가 커야 돼서 스토리를 이해하지 못해서 readers를 정말 많이 읽고 picture book을 많이 읽은 다음에 챕터 북이나 novel로 올라가지만, 초등에 시작한 친구들은 생각 주머니는 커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생각 주머니가 이미 커 있으니 영어를 빠르게 어, 파닉스의 기본을 닦고 어떻게 읽는지 단어의 음가를 인지를 해서 스스로 재미를 갖고 책을 읽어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유아기, 초등기 언제 시작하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할까요? 아이가 왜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가? 초등일수록 아이가 자의식이 커 있고 어느 정도 나에 대한 주관이 생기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이에게 왜 너가 영어 교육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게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아이의 의견을 듣고 아이가 조금 더 잘할 수 있도록 엄마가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를 아이가 인지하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많이 대화를 하세요. 초등기에는 영어도 그렇고 수학도 그렇고 그냥 아이한테 하자라고 하는 것보다는 아이가 스스로 그 공부를 왜 하는지 느끼는 게 자기주도 학습의 가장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주도 학습으로 뭔가 스스로 하는 아이들이 부러우시죠? 그렇다면 아이한테 너가 왜 영어 공부를 해야 되고 영어책을 읽으면서 어떻게 너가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이야기를 해보세요. 감사합니다.